안녕하세요. 진해마을라디오 이 책 어때의 김미화입니다. 요즘 코로나 확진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다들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저 역시 갑작스런 새 아이의 코로나 확진으로 길게만 느껴졌던 격리를 끝내고 오랜만에 외출이라 그런지 스튜디오로 오는 길이 엄청 설레고 좋더라고요. 다행히 아이들도 건강하게 회복을 했습니다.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확진자 수가 많이 감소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 좋겠습니다. 이, 삼 일 동안 고열이 나는 아이들 때문에 방 밖에서 긴긴 밤을 보냈던 시간들이 생각나는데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책, 루리 작가의 긴긴 밤입니다. 나 역시 누군가의 노든과 치쿠였으며 어린 펭귄이었음을 알게 해주는 책, 숭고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어디에 있는지 말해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작가인 루리는 미술 이론을 공부했으며 긴긴 밤으로 제이십일 회 문학동네 어린이 문학상을, 그들은 결국 브레멘에 가지 못했다로 제이십육 회 황금 도깨비상을 받았습니다. 작가가 이천십팔 년 마지막 하나 남은 수컷 북부 흰 코뿔소 수단의 죽음을 뉴스로 접하며 구상하게 되었다는데요. 작가가 직접 그린 삽화들도 너무 예쁘고 아련한 느낌을 줘서 더욱더 책 속에 빠져들어 읽었던 것 같습니다. 나에게는 이름이 없다. 하지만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다. 나에게 이름을 갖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가르쳐 준 것은 아버지들이었다. 나는 아버지들이 많았다. 나의 아버지들은 모두 이름이 있었다. 이 이야기는 나의 아버지들, 작은 알 하나에 모든 것을 걸었던 치쿠와 윈보, 그리고 노든의 이야기다. 코끼리 고아원에서 코뿔소 한 마리를 왜 보호하게 되었는지는 알 순 없지만 자신이 코뿔소의 겉모습을 가진 코끼리라고 생각하며 자란 코뿔소 노든. 노든에게도 코끼리 고아원에 남을지 바깥 세상으로 나갈지 선택을 해야 하는 날이 다가왔고 노든은 고아원을 나오기로 합니다.
혼자 이곳 저곳을 떠돌아다니다 노든처럼 하얗게 빛나는 아름다운 뿔을 가진 아내를 만나 딸도 낳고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죠. 그러던 어느 날 뿔 사냥꾼들로 인해 아내와 딸이 죽음을 당합니다. 노든 또한 상처를 입었지만 구출되어 파라다이스 동물원에 오게 되며 그곳에서 자신과 똑같은 코뿔소 앙가부를 만나게 됩니다. 인간에 대한 증오심으로 하루하루 보내며 밤에는 악몽을 꾸는 노든. 앙가부는 기분 좋은 얘기를 하다가 잠들면 무서운 꿈을 꾸지 않는다며 바깥 세상 얘기를 들려달라고 합니다. 그날 정말 악몽을 꾸지 않게 된 노든은 그렇게 앙가부로 인해 마음을 점차 열어가게 됩니다. 노든의 바깥 세상 이야기를 좋아하던 앙가부는 함께 동물원을 탈출하기로 결심하지만 첫 번째 시도는 실패합니다. 다시 작전을 세우고 두 번째 샬, 탈출 시도를 준비하다 노든의 다친 다리가 말썽을 부려 노든은 치료실로 옮겨지죠. 다음 날 우리로 돌아온 노든은 뿔이 잘려나간 채 숨이 멎은 앙가부를 발견합니다. 가로막힌 곳 없는 곳에서 바람보다 빨리 달리고 싶어 했던 앙가부. 뿔 사냥꾼들이 몰래 들어와 앙가부의 뿔을 잘라갔고 노든은 치료실에 있었기에 운 좋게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죠. 동물원 사람들은 뿔 사냥꾼들의 표적이 되어 죽임을 당하느니 차라리 뿔을 잘라버리기로 하고 노든의 하얀 뿔을 반쯤 잘라버렸습니다. 노든은 지구상의 마지막 남은 흰바위 코뿔소였죠. 파라다이스 동물원에 펭귄 우리에서 버려진 알이 발견되었습니다. 버려진 알에는 검은 반점이 있어 불길하다며 펭귄들은 알 주변에는 얼씬도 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알을 포기할 즈음 치쿠와 윈보가 알을 품기로 합니다. 펭귄 치쿠와 윈보는 둘 다 동물원에서 태어나고 자랐으며 단짝입니다. 치쿠가 오른쪽 눈을 다쳐 잘 안 보이게 된 후로 항상 치쿠의 오른쪽엔 윈보가 있었습니다. 알을 잘 품을 수 있을까 걱정을 하면서도 정성스럽게 알을 품지만 그리 오래 알을 품지 못했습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전쟁이라는 것이 떨어졌기 때문이죠. 여기저기 연기와 불길이 치솟았고 철조망이 무너졌습니다. 무너진 담에 깔려 윈보는 죽게 되고 치쿠는 찌그러진 양동이에 알을 담아 노든과 함께 동물원을 탈출하게 됩니다. 치쿠는 윈보의 죽음을 슬퍼하고 노든은 혼자 남은 코뿔소라는 것에 대해 슬퍼하며 긴긴 밤을 보냅니다. 노든과 치쿠는 살기 위해 걷고 또 걸으며 서로에 대해서 알아갑니다. 바다를 찾기로 결정하고 힘겨운 여정을 하던 중 치쿠가 죽음을 맞이할 때 품고 있던 알에서 펭귄이 태어납니다.
펭귄은 노든에게 살아남는 법에 대해 배웁니다. 살아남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데도 펭귄이 끝까지 살아남아야 하는 이유는 치쿠와 윈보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펭귄은 본 적도 없는 치쿠와 윈보의 몫까지 살기 위해 살아냈다기보다는 스스로가 살고 싶어서 악착같이 살아냈습니다. 그들의 몫까지 산다는 노든의 말을 제대로 이해하게 된 것은 그 후로도 꽤 시간이 지나고 나설 일이죠. 노든은 펭귄의 유일한 가족이자 친구였습니다. 펭귄도 노든처럼 이름을 갖고 싶어 하자 이름이 없었을 때가 훨씬 행복했다며 이름이 없어도 충분히 펭귄을 알아볼 수 있다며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거세게 비가 쏟아져 내리던 날, 뿔 사냥꾼들을 발견한 노든은 가지 말라는 펭귄의 만류에도 복수심에 달려갑니다. 빗발치는 총알 속에서 노든과 펭귄은 상처투성이가 되었고 엉망진창이 되었지만 둘은 긴긴 밤을 넘어 그렇게 살아남았습니다. 다시 둘만의 여정이 시작되고 바다가 멀지 않은 것 같다고 펭귄은 말합니다. 그날 저녁 노든의 몸이 불덩이같이 뜨거웠고 펭귄은 곁에서 노든이 그랬던 것처럼 이야기를 해줍니다. 긴, 긴 밤이었습니다. 날이 밝자 다행히 사람들에게 구조가 되어 어느 초원에 도착합니다. 노든은 펭귄에게 바다를 찾아 떠나라고 하죠. 그냥 코뿔소로 살겠다는 펭귄에게 노든은 이미 훌륭한 코뿔소이니 이젠 훌륭한 펭귄이 되는 일만 남았다고 합니다. 어느 날 밤 펭귄은 오늘 노든과의 마지막 밤이 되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노든과 펭귄은 오래도록 서로의 눈을 마주 보았습니다. 날이 밝자 노든은 온 힘을 다해 번쩍 일어나 펭귄의 부리에 코를 맞대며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노든은 펭귄이 초원을 가로질러 저 멀리 사라질 때까지 펭귄의 뒷모습을 바라봐 주었습니다. 검푸른 바다가 하얗게 부서지면서 펭귄의 발을 간지럽힙니다. 축축한 모래를 밟으며 펭귄은 바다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두려웠지만 펭귄은 저 바닷물 속으로 곧 들어갈 것을, 모험을 떠나게 될 것을, 홀로 수많은 긴긴 밤을 견뎌내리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죠. 어쩌면 언젠가 다시 노든을 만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노든과 펭귄은 서로를 알아보고 코와 구, 부리를 맞대고 다시 인사를 할 것입니다. 네, 오늘 함께한 책은 루리 작가의 긴긴밤입니다. 어, 이 책은 작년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받은 책인데요. 그 이 회 때 방송했던 꽃들에게 희망을 이란 책처럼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을 위한 동화인 것 같습니다. 내가 선택함으로써 일어나는 일들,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고난과 만남들, 많은 여운을 남겨주는 책이라 읽으면서도 울컥했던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다른 이의 부족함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족함을 같이 채워줌으로써 함께 살아가는 동물들의 모습에서 또 하나 배운 것 같습니다. 긴긴 밤의 슬픔은 함께하기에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요. 더 넓은 세상으로 가. 네가 떠나는 건 슬픈 일이지만 우린 괜찮을 거야. 우리가 너를 만나서 다행이었던 것처럼 바깥 세상에 있을 또 다른 누군가도 너를 만나서 다행이라고 여기게 될 거야. 코끼리 고아원에 남겠다는 노든에게 코끼리 할머니가 해준 대답입니다. 어, 누군가에게서 널 만나 다행이야 라는 말을 들으면 정말 감동일 것 같은데요. 오늘 나와 함께 있는 이들에게 널 만나서 다행이야 라고 한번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전 지금까지 진해마을라디오 이 책 어때의 김미화였고요. 우리 또 만나요.